우리 이 땅에 처음 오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성탄주일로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심을 기념하고 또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예배를 드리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다른 사람도 이야기하지 않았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떠한 사람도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그 어떠한 존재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처녀로 탄생하심으로 말미암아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한 자로서 이 땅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선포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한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한 가지의 길, 즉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은 목적은 같습니다. 끝은 똑같습니다. 그 끝에 있는 길은 똑같지만 각 사람에 맞게 예수님께서는 다 다른 모습으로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어린아이에게는 어린아이에게 맞는 길을, 청소년에게는 청소년에게 맞는 길을, 청년들에게는 청년들에게 맞는 길을, 장년들에게는 장년들에게 맞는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길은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길이 되주시고 진리가 되어주시며 생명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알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미처 듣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그 길을 잠시 벗어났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그 길이 아니라 나의 길을 걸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음성을, 그 세밀한 음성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그 음성을 듣고 다시 돌아온다면 예수님의 길로 계속 갈 수 있지만, 계속해서 그 음성을 무시하다 보면 어느샌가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나 자신이 하나님과 동떨어져 살고 있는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을 바라보실 수가 없었기에 정말 죽음으로써 향하여 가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진리다. 그리고 내가 곧 생명이다. 생명으로서, 길로서, 진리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고 또한 그 진리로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가 되어서 그 길에 벗어나지 아니하고, 때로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울 수도 있습니다. 정말 슬픔에 차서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내 삶이 너무나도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조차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길을 예비하셨다는 것. 그리고 그 길은 가장 옳은 길이며 가장 완벽한 길이며 가장 아름다운 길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새기면서 다짐하면서 예수님의 처음 오심을 축하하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기대하는 오늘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처음 오셨고, 또한 우리를 영원토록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 목숨을 십자가에 찢기셨습니다. 또한 부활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다시 오실 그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길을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그 길로 올곧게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